쭉 빼고. 빼고! 좋았어.
타격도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쳐야 되겠다.
오른손을 감어. 어디까지 가나? 팔로스루를 자연스럽게.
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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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팔꿈치 올려봐.
이쪽 발 너무 아, 이렇게 너무 팔이 일반.
오른쪽 오른쪽.
팔이라고 그래.
그래.
되게 안 하던 사람한테 저거 얘기하면 되게 어색하다니까? 치면서.
오른쪽 팔꿈치를 들면은 그거 오른쪽 팔꿈치를 붙이기 때문에 몸에 붙이려고 하기 때문에 이 스윙이 바로바로 나온다니까.
아, 나 왼쪽 어깨가 열리는 것 때문에 일부러 붙여놓겠는데.
맞게. 야, 너무 엎어친다.
이래 너무 또.